안녕하세요. 봉왈TV입니다. 담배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게다가 담배는 피부 노화에 정말 많은 기여를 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쓰시는 얼굴 노화를 가속화시킨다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케이스 웨스턴 리저브 대학교에서 80쌍의 쌍둥이를 대상으로 한 실험, 그것을 보게 되면 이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죠. 쌍둥이 중에 한 명은 완전 개꼴초, 그에 반해서 다른 한 명은 비흡연가 아니면은 흡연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 막 시작한 흡연 초보자, 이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진행을 한 거죠. 실험 결과를 보게 되면 특히 다른 부위보다도 눈 밑에 지방, 그리고 눈 밑 처짐, 그리고 팔자주름, 입술주름, 그리고 턱 밑에 살, 요쪽 부위에서 담배를 많이 핀 개꼴초와 그렇지 않은 쌍둥이 사이에서의 확연한 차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일본에서도 쌍둥이를 대상으로 해서 이것과 비슷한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실험 결과는 별반 차이 없었습니다. 담배를 그냥 하루 종일 주구장창 입에 물고 사는 개꼴초, 그리고 담배를 전혀 태우지 않은 말 그대로 비흡연가, 이 사람들 사이에서 특히 피부 탄력 그리고 주름, 이 부분에서 담배를 많이 태우는 사람들이 훨씬 더 높은 수준의 노화가 진행이 되고 있더라. 그것을 알게 되었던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개꼴초 쌍둥이의 사진 그리고 비흡연가 쌍둥이의 사진, 요 두 개를 이 실험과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들한테 보여준 다음에 누가 더 매력적입니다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전부 다 담배를 피우지 않는 사람이 더 매력적이다라는 그러한 대답을 해준 겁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한테 누가 담배를 피냐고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부 다 아주 정확하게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의 얼굴을 구별해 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면상 그냥 대충 한 1, 2초 딱 훑어봐도 누가 담배를 피우는지 우리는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이냐? 똑같이 늙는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덜 매력적으로 늙는다라는 거죠. 간단히 말하면 흡연이라고 하는 요 행동은 우리의 매력을 뺏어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우리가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의 얼굴을 알아챌 수 있다. 그것은 뭐냐? 어떻게 보면은 사람한테 우리가 꼬리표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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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붙일 수 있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물론 뭐 타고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얘기했을 때 흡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사실 많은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를 딱 봤어. 딱 봤는데 아, 가만 보니까 흡연자네. 아유, 조금 덜 건강한 지구인 개체구나. 너는 저리 가. 이렇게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맨날 그냥 노다지 입에다가 담배 물고 뻑뻑 피워가면서 피부과에다가 돈 갖다 바치는 그러한 어리석은 행동, 오늘부터 당장 그만두세요. 그렇게 돈 써봐야 담배 끊는 거 금연하는 거보다 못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청소년들 사이에서의 흡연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장 밖에 나가서 길거리에 걸어다니고 있는 교복 입고 다니는 애들 얼굴 한번 보세요. 이거는 뭐 사갔다 사갔다 못해. 아니, 이제 사춘기인데 어떤 애들은 노화가 눈에 띄어요. 그렇게 요새 청소년들이 담배를 그렇게 먹어댑니다. 이런 아이들이 담배의 유혹에 쉽게 빠져드는 그런 환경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집구석에서 엄마 아빠가 피우는 담배값 왔다리 갔다리 그런 거 눈에 띄일 때 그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뿐만이 아니고 주변인들을 위해서라도 당장 오늘 당장 금연부터 시작하십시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